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여자농구 WKBL 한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케이비스타즈의 삼성생명의 경기입니다. 일단 케이비스타즈는 삼 승 이 패로 리그 이 위고요. 삼성생명은 이 승 삼 패로 사 위입니다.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케이비스타즈는 패 승 승 승으로 삼 연승을 달리고 있고 삼성생명은 패 패 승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오 승 무 패로 케이비스타즈가 압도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보면 일단 케이비스타즈는 삼성생명을 상대로, 상대로 칠십사 대 칠십으로 승리를 했죠. 그러니까 두 팀은 연달아 만나죠. 지금 일단 주요 선수는 박지수와 강아정이 있는 케이비스타즈, 그리고 삼성생명은 김한별과 배혜윤 선수가 있습니다. 지난 맞대결, 그러니까 지난 경기를 보면 일단 케이비스타즈는 이 점슛 성공률 오십 퍼센트로 기록했고 삼 점슛 성공률 삼십육 퍼센트로 기록했습니다. 선수들의 슛감이 매우 좋았죠. 일단 기본적으로 박지수 선수가 이십삼 득점 십오 리바운드로 더블 더블을 기록해줬고, 그리고 무엇보다 강아정 선수가 십구 득점 구 어시스트, 그리고 삼 점슛 다섯 개를 터뜨리며 맹활약을 해줬죠. 그리고 심성현과 김민정 선수도 삼 점슛 두 개씩을 성공시키며 외곽이 매우 좋았던 케이비스타즈였습니다. 반면 삼성생명은 이 점슛 성공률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기록했고 삼 점슛 성공률 십칠 점 구 퍼센트로 기록했습니다. 배혜윤 선수가 십구 득점, 그리고 윤예빈이 십이 득점, 그리고 김한별 선수가 십구 득점 구 리바운드를 잡으며 선수들의 활약이 매우 좋았죠. 하지만 외곽에서 밀리면서 패배했던 삼성생명입니다. 일단 이번 경기는 케이비스타즈가 일 점 이사로 정배를 받았고요. 그리고 삼성생명은 이 점 팔이를 받았죠. 이 경기는 케이비스타즈 일반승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리 지난 경기에서 삼성생명이 비겼다고 해도 최근 뭐 다섯 번, 여섯 번의 맞대결에서 삼성생명이 케이비스타즈를 무너뜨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케이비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지난 맞대결에서 스틸, 그리고 턴오버도 더 적었고, 그리고 속공 득점이 삼성생명이 케이비스타즈보다 좋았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박지수, 박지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페인트 득점이 많았던 삼성생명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삼성생명이 핸디 육 점 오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변수는 일단 김한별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무릎 부상을 당했죠. 무릎 부상을 당했는데 일단 이번 경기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하지만 김한별 선수의 컨디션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저라면은 이 경기 승이 일반 승패랑 핸디는 웬만하면 가시지 마시고 차라리 언오버가 날 것으로 보이네요. 저는 지금 언오버 기준점이 백오십 점 오인데 저라면 언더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 이 경기는 저라면 언더로 갈 것으로 보이네요. 왜냐면은 일단 지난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두 팀은 일단 백오십오, 아, 백오십 점 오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었죠. 아무래도 지난 맞대결 때문에 기준점이 많이 올라간 것으로 보이는데 저라면 언오버로 언더만 갈 것으로 보이네요. 그럼 시월 이십구일 WKBL 여자 농구 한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